이천이십 년 신년사 말씀과 함께 소망스러운 새해를 맞은 서울 강원 지역 성도들은 설레는 마음을 안고 삼 차 겨울 캠프가 열리는 강릉으로 모였습니다. 삼 차 겨울 캠프를 준비하는 기쁜소식 강릉교회는 곳곳에서 손님 맞이를 위해 세심한 손길로 분주했습니다.
제가 어떤 말씀을 듣고 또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이끌릴지 굉장히 이렇게 또 기대도 되고 하나님께 또 이렇게 은혜도 입고 싶고 또 여기서 행복한 걸 좀 얻어가고 싶은 마음도 있어서 제가 이렇게 수양에 참석하게 돼서 오지 못할 사람이 와서 너무 감사하고 기뻤습니다.
서울 강원 지역 약 천사백 명이 참석한 가운데 본 캠프가 준비되고 각 교회에서 준비한 공연들이 펼쳐졌습니다. 기쁜 소식 강남교회에서 준비한 심재춘 형제 True Story. 주인공은 젊은 나이에 갑자기 찾아온 치매로 인해 죽음까지 생각했지만 한 자매님을 만나 교회와 연결되고 구원을 받게 되는 스토리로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확인하게 해주었습니다. 이번 삼 차 강릉 겨울 캠프의 주강사는 기쁜 소식 대형교회에서 시무하는 임민철 목사가 맡아 말씀을 전했습니다. 임민철 목사는 첫날 신년사 말씀에서 나왔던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찾아가셨던 이야기를 전하며 성도들의 마음속 깊이 들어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교회에 대한 감사를 떠올리게 했습니다.
그 말씀 들으면서 제 마음에 예수님을 사랑하고 교회와 복음을 귀하게 여겼던 그 마음의 불씨가 이렇게 막 떠오르고, 어, 저는 항상 그런 마음 가졌다가도 내 자신 모습 보면서 아니야, 잊어버리고 네, 그래 살았습니다. 근데 오늘 들은 말씀과 또 신년사에 네가 믿으면 내 영광을 보리 하지 않았느냐. 아, 내가 그 말씀 정말 내가 계속 세우면 우리 교회 안에 이런 귀한 말씀이 있는데 이런 말씀으로 내가 그 마음에 내 마음을 합치면 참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도 그렇게 일하시겠다. 참 그런 소망스러운 마음이 들었고요. 참 또 이렇게 수양회 맞아서 어, 또 지인분, 가족분 새로 이렇게 모시고 왔습니다. 하나님 올 한 해 참 많은 가족들 어, 구원해 주시겠다는 참 소망이 이렇게 있고, 한 해, 어, 어, 정말 믿음을 이렇게 배우고 싶은 마음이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이렇게 떠올랐습니다.
저녁 말씀을 마친 후에는 그룹 교제와 개인 상담을 하며 하나님의 마음과 신앙생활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일하신다는 약속으로 시작한 이천이십 년 새해. 겨울 캠프를 통해 어느 해보다 소망스러운 한 해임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굿뉴스티비 김성환입니다.